레위기 15장 1절부터 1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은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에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아멘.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고 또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정함과 또 부정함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정결해야 된다, 거룩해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름지기 이방인과는 다른 어떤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 모든 면에 있어서 제사 드리는 것이나 일상생활 속에서나 항상 어떤 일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거룩해야 된다, 정결해야 된다 하는 것인데, 그 가운데서도 오늘은 유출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몸에서 뭔가가 흘러나오는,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은 많죠. 뭐 콧물, 눈물, 또 뭐 땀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액체가 우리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인데, 그것이 비정상적으로 흘러나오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특히 남녀의 생식기에서 어떤 고름 같은 것이 흘러나온다 할지, 또 피가 비정상적으로 흘러나온다 할지, 그럴 경우에는 부정하다. 이제 그때는 그렇게 취급했다는 겁니다. 그 시대에는 그것을 부정하게 여겼고, 지금은 그런 경우에는 부정하다고 취급하기보다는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면 됩니다. 병원 가서 고칠 일이지 부정하다고 분리하지는 않죠.
이것은 1절에 보시면은 모세와 아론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다. 사람들이 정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는 정하고 이런 경우는 부정하다. 사람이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1절부터 해서 12절까지는 남자의 몸에서 유출병이 있을 때 그 유출병이 있는 남자는 부정한 자다. 몸에서 뭔가가 흘러나오든지 흘러나와야 할 것이 막혔든지 그 사람이 누웠던 침상, 앉았던 의자도 부정하다. 그 침상을 접촉한 자, 만진 자도 부정하고 그래서 옷을 빨아야 된다. 앉은 자리도 부정해서 그 앉은 자리에 앉은 사람도 부정하다. 그 사람의 몸에 접촉한 자도, 그 사람이 침을 뱉었는데 그 부정한 자가 뱉은 침에 맞은 사람도 부정하게 된다. 그 사람이 탔던 말 안장, 나귀나 말이나 안장에 앉은 사람도 부정하다. 그 안장이 부정하니까 유출병자가 손을 씻지 않은 채 누군가를 만져도 그 사람은 부정하게 된다. 이 부정한 사람을 접촉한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씻어야 한다. 참 까다롭죠. 13절에는 유출병에서 깨끗하게 된 자, 이제 그 사람이 그 유출병이 그쳤다. 몸에서 자꾸 흘러나오던 것이 그쳤다. 그럴 경우에는 1일 후에, 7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을 것이다. 그리고 8일째 되는 날은 비둘기 두 마리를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야 된다. 새롭게 거듭나는, 마치 그 나병 환자가 다시 새롭게 되는 절차와 같죠. 예. 그리고 설정한 자도 부정해서 전신을 씻으라. 예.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19절부터는 여인의 몸에서 피가 유출되면 부정하다. 그 여인이 누웠던 자리도 부정하고 앉았던 자리도 부정하고 그의 침상을 만진 자도 부정하고 앉은 자리를 만진 자도 부정하고 침상이나 앉은 자리에 있는 것을 만진 자도 부정하다. 그 여인과 동침하는 자도 부정하다. 또 월경 기간이 아닌데도 계속 유출되면 부정하다. 25절에 그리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유출이 그치면 아까 앞에 나온 것과 마찬가지로 13절과 마찬가지로 이래를 센 후에 또 정결 예식을 치르고 8일째 되는 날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라. 이 회복되는 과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죠.
그렇게 하신 목적이 뭐냐? 31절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내 성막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성막, 그 한자 그대로 하면 거룩한 천막이잖아요. 거룩한 텐트. 그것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다. 부정한 중에 죽지 않게 하려고. 성막을 더럽히는 것은 죽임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성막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너희는 부정에서 떠나야 된다. 거룩, 정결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거룩해야 되고 정결해야 된다. 15장은 남자든지 여자든지 비정상적으로 몸에서 뭔가가 흘러나오면은 그것은 유출병이다. 그 사람이 앉았던 자리, 누웠던 침상, 만졌던 것 모든 것이 부정하고 그것에 접촉한 자도 부정하고, 그러니 그 부정한 것에서 깨끗하게 한다. 그런 유출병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이고, 또 유출병에 걸렸을 때에 그걸 치료를 위해서 애를 써야 되겠지요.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면에 있어서 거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성적인 부분, 이 생식기와 관련된 부분들은 은밀한 부분이지요. 또 비밀스러운 것입니다. 그런 것까지도 거룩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거룩할 것이 아니라 제사 드리는 거, 뭐 하나님을 섬기는 거, 뭐 찬송하는 거, 예배하는 거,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거룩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지 않는 비밀스러운 은밀한 것까지도 항상 성도들은 거룩해야 된다. 청결해야 된다. 성도들은 남들이 보는 것, 보이는 것에만은 거룩할 것이 아니라 모든 면에 있어서 신실하고 거룩해야 합니다. 이것은 특히 이방의 우상숭배와도 관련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방 종교는 그들의 신을 섬기는 그 과정 중에 이런 부정한, 정결하지 못한 그런 성적인 접촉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31절을 다시 보시면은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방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 가운데에는 그들의 신전에서 아주 문란한 그런 성적인 접촉이 있었고, 그것이 하나의 어떤 자기들의 신을 섬기는 그런 어떤 과정, 절차, 예식으로 여겨졌다고 그래요. 특히 뭐 우리가 잘 아는 비너스, 아프로디테 이런 신들을 섬기는 과정 중에 이런 아주 문란한 그런 성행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그렇게 할지라도 너희들은 내 성막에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부정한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죽게 된다. 하나님이 가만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방의 우상을 섬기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신약 성경에 와서 보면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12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자락만 만졌는데 그 혈루증이 고침을 받게 됩니다. 이 혈루증이 바로 이 유출병입니다. 12년 동안 부정한 여인으로 취급받고 성전에도 가지 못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도 못하고 그렇게 부정한 여인, 더러운 여인 취급받던 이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자락만 만졌는데 고침을 받았습니다. 레위기의 말씀대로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기 때문에 부정한 여인이 접촉한 예수님도 부정한 사람 취급을 받아야 됩니다. 부정한 사람입니다. 부정한 사람이 만졌으면 그 부정한 사람과 접촉한 자도 부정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인이, 혈루증 앓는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으면 예수님도 부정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 혈루증 앓던 여인이 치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부정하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접촉한 여인이 혈루증이 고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혈루증 앓던 이 여인, 12해 동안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성전에조차 갈 수 없었던 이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을 접촉함으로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이 여인뿐만 아니라 우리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분입니다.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사람이 되도록 정결하고 신실하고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는 자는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